큐티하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4일 수요일이에요. 함께 기도하고 오늘의 큐티 시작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버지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에 반드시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살아가는 저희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의 제목은 죄를 반드시 심판하세요예요. 함께 읽을 말씀은 로마서 1장 18절 24절 두 절이에요. 이 말씀 같이 읽을 텐데 먼저는 쉬운 성경, 이어서 개역개정 성경으로 읽어요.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나타나서 불의한 행동으로 진리를 거스르는 사람들이 행한 모든 경건치 않은 것과 불의를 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죄악된 행동을 하도록 내버려 두셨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가지각색의 더러운 죄를 지어 자기들끼리 부끄러운 짓을 행하여 몸을 더럽혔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아멘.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왜 반드시 심판하신다고 이 말씀을 전했냐면은, 하나님께서는 당장에 심판하지 않으시거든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오늘 같이 읽은 말씀 18절을 다시 한번 볼게요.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나타나서, 하나님의 이 화나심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 대한 불편한 마음을 하늘로부터 나타내신대요. 그런데 불의한 행동으로 진리를 거스르는 사람들이 행한 모든 경건치 않은 것과 불의를 치십니다. 이렇게 치신대요. 이 불의를 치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바로 나타내시는 것이 아니라 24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죄악된 행동을 하도록 내버려 두셨다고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게 하셨어요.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내버려 두셨다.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그 죄악된 행동을 하도록 내버려 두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심판이 하늘로부터 이 땅에 임하는데 즉시가 아니라 내버려 두셨다는 것이죠. 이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당장은 아니더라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버려 두시는 것을 사람들이 가지각색의 더러운 죄를 지어서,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다양한 죄를 지어서 자기들끼리 부끄러운 짓을 행하여 몸을 더럽히는데도 그대로 내버려 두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마지막 심판 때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참으셨는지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나타내시고, 또 그런 와중에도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구원해 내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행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분명히 보여주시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동시에 하나님께서 여러 번 선지자들을 통해서 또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 분명히 심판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셨음에도 심지어 생명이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자기 뜻대로 죄악된 대로 행동한 사람들의 그 죄악이 돌이킬 수 없음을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분명히 보게 하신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우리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서 살아가도록 결단해야겠어요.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내가 되기를 날마다 날마다 소망하며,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아라 라고 하신 그 말씀대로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복된 큐티하이 공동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질문이에요. 바울은 왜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죄를 짓도록 내버려 두셨다고 했나요? 이 질문의 답은 나중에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 때문이에요가 되겠죠. 다섯 손가락 묵상이에요. 함께 묵상한 내용을 손가락으로 하나하나 짚어가며 정리해봐요. 먼저 엄지손가락, 이 본문에서 하나님은 누구신가요? 예요. 저는 오늘 말씀 묵상 통해서 죄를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으로 하나님을 묵상해 봤어요.
두 번째, 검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지적하는 죄는 무엇인가요? 예요. 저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참아주시는 것을 까먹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생각과 말과 행동한 것을 떠올렸어요. 이러한 모습 회개하고 앞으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도록 부단히 애써야겠어요. 세 번째 손가락, 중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요?를 가리켜요. 저는 말씀 묵상 통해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죄를 단호하게 끊어야 한다는 점을 오늘의 교훈으로 가르침으로 정리해 봤어요. 네 번째, 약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주는 위로는 무엇인가요? 예요. 저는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로마서 묵상을 통해서 깨닫게 하신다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알게 되니까 이것이 큰 위로가 되었어요. 마지막 새끼손가락 적용은 여러분이 말씀 묵상하면서 개인적으로 결단하고 다짐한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반드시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여전히 하나님 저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사랑을 베푸시고 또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의 생활 속에서 저희의 내면에서 발견되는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그 모든 것들 끊어버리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큐티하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